안녕하십니까. 셰프 팩토리의 강민구입니다. 한식 식품위생 중에서 보건위생 부분을 별도로 분리한 공중보건 두 번째 시간을 시작하겠습니다. 이 프로그램은 한식뿐만이 아니고 양식, 일식, 복어, 중식 조리기능사 시험의 보건위생 부분을 모두 포함했고요. 조리 부문을 전공을 하셨던 그렇지 않든 학원을 다니지 않으시고 별도의 교재를 구입하지 않으시더라도 이 프로그램만을 시청하고 시험을 보실 수 있도록 그렇게 구성되어 있으니까요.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1번 문제부터 들어가겠습니다. 다음 중 세계보건기구가 규정한 건강의 내용으로 옳지 않은 것이 뭐냐라고 물어봤네요. 예, 영양적으로 건강한 상태. 예, 1번이 답이 되겠습니다. 영양적인 건강 상태는 WHO에서 규정한 내용과는 다르다. 육체적으로 건강한 상태 맞는 말이죠. 정신적으로 건강한 상태 역시 맞는 말이고, 사회적으로 건강한 상태 역시 맞는 말이다. 1948년에 WHO 헌장에서는 건강이란 단순히 질병이나 허약이 부재한 것만이 아니라 육체적, 정신적, 사회적으로 완전한 상태에 놓여 있는 것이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2번 문제로 넘어가겠습니다. 다음 중 물, 기구, 용기 등의 소독에 가장 효과적인 자외선 파장대가 얼마냐라고 물어봤네요. 예, 이거는 2번 260 나노미터가 되겠습니다. 자외선 살균력이 강한 영역은 250 내지 260 나노미터에서 최대를 이루고 있는데요. 혹시 2500 내지 2800 옴스트롱이라고, 옴스트롱의 단위가 이렇게 되죠. 이라고 표시한 그런 질문이 있을 수 있어요. 같은 말입니다. 예, 3번 문제로 넘어가겠습니다. 다음 중 자외선의 인체에 대한 설명으로 틀린 것이 뭐냐라고 물어봤네요. 1. 신진대사 촉진과 적혈구 생성을 촉진한다. 맞는 말이죠. 이 자외선의 기능이에요. 200 내지 329 나노미터에서 강한 작용을 한다. 예, 맞는 말이죠. 예, 피부 결핵이나 관절염의 원인이 된다. 원인이 되는 게 아니고 치료 방법이에요. 피부 결핵이나 관절염의 치료로 자외선이 사용되고 있습니다. 살균 작용을 하나 피부암의 원인이 된다 라고 하는 말, 맞는 말입니다.
여기서 참고로 우리 바로 앞에 문제에 250 내지 260 나노미터가 강하다고 얘기를 했잖아요. 그런데 여기서 이 얘기는 또 뭐냐라고 의아해 하실 수 있어요. 200 내지 329 나노미터에서는 강한 대역이다. 이제 쭉 우리가 그 대역을 나눠 볼 때 빨주노초 파남보 해서 여기가 이제 보라색이라고 가정할 때 이 가시광선이죠. 그럴 때 이 자외선 바깥 부분을 이게 우리가 자외선 영역이라고 이렇게 이제 나눈다고 하면 이 자외선 전체 영역 중에서 200 내지 329 영역이 강하다는 거예요. 요 영역이 강하다는 건데 특히 그 중에서 250 내지 260 부분이 가장 강하다라는 얘기라고 이제 그 기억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계속해서 그 4번 문제로 넘어가겠습니다. 다음 중 에너지 전달에 대한 설명으로 잘못된 것이 뭐냐라고 물어봤네요. 대부분의 조류는 복합적인 방법에 의해 에너지를 전달한다. 이 복합적인 방법이라는 말은 대류, 복사, 전도 이 세 가지를 섞어서 쓰고 있다라는 말이 맞는 말이에요. 대류는 매개체를 통해서 일어난다. 예, 맞는 말입니다. 복사는 매개체 없이 전자파를 통해 일어난다. 맞는 말이죠. 열의 전달 속도는 대류가 가장 빠른 게 아니고 복사가 가장 빠르다. 그 다음에 이제 전도, 대류가 가장 늦죠. 이제 5번 문제로 넘어가겠습니다. 다음 중 일산화탄소, CO라고 표시하죠. 예, 일산화탄소에 대한 설명으로 틀린 것이 뭐냐라고 물어봤네요. 중독 시 산소 공급 불능으로 사망에 이를 수 있습니다. 옛날 그 1970년대 이전에 그 연탄 중독에 의한 사망이 바로 이런 케이스죠. 이상 고기압에서 발생하는 잠함병과 관련이 있다. 틀린 말이에요. 잠함병은 질소와 관련됐다. 무생몸이 무취하다. 맞는 말이에요. 자극성이 없기 때문에 흡수 시 느낄 수가 없이 바로 그냥 돌아가시는 거예요. 예, 맞는 말입니다. 6번 문제로 넘어가겠습니다. 다음 중 수인성 감염병의 분류로 옳지 않은 것이 뭐냐라고 물어봤네요. 예, 홍역이 수인성 감염병이 아니죠. 예, 홍역은 호흡기에 의한 바이러스성 감염병이에요. 예, 세균성 이질, 수인성 감염병이죠. 콜레라, 장티푸스 모두 다 세균에 의한 수인성 감염병이다 라고 볼 수가 있겠고요. 7번 문제로 넘어가겠습니다. 다음 중 취수한 물을 여과함으로써 얻는 효과가 아닌 것을 물어봤어요. 세균을 걸러낸다.
아닐 것 같죠? <laughs> 예, 그런데 맞는 말입니다. 세균을 여과기로 걸러낼 수 있어요. 우리 그 거름종 이런 거 있잖아요. 그런 거로 걸러낼 수 있습니다. 물론 이제 그 거름종이가 망이 좀 촉촉해야죠. 촘촘해야죠. 수량을 조절할 수 있다. 틀린 말입니다. 수량 조절과 여과는 아무 상관이 없어요. 이끼류나 부유물질을 걸러내는 등 탁도를 낮출 수도 있어요. 예, 무기염류를 걸러낼 수도 있습니다. 여기 무기염류라는 것이 뭐죠? 뭐 중금속 이런 것들 여기에 포함되는 거죠. 예, 이런 것들이 가능하다. 이렇게 말씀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참고로 이렇게 이제 산업 그 환경 관련된 문제가 어쩌다 날 수 있기 때문에 그냥 참고로 알아두십시오. 여과라고 하는 거는 작거나 가벼운 입자를 걸러내는 거고요. 무거운 입자를 가라앉히는 걸 침사라고 그래요. 그리고 가라앉히긴 가라앉히는데 화학물질이라든지 이런 것들과 흡착해가지고 그 작용을 해서 흡착해서 가라앉히는 거를 침전이라고 얘기를 하니까요. 그냥 참고하십시오. 8번 문제로 넘어가겠습니다. 다음 중 하천수에 대한 설명으로 옳지 않은 것을 물어봤어요. 홍수 시에는 하천수의 대부분이 표면수로 채워진다. 맞는 말이에요. 이 표면수가 뭐죠? 예, 이게 지표에 고여있거나 흐르는 물, 지표 위를 흐르는 물을 표면수라고 얘기하는 거죠. 건기에는 지하수가 많아져 경도가 높아진다. 맞는 말이에요. 이 땅속에 있는 물은 좀 센 물이에요. 그 연수는 지표수가 연수입니다. 최대 유량과, 이 유량이 무슨 뜻이죠? 이 기름량이란 뜻이 아닙니다. 흐르는 양이란 뜻이에요. 최소 유량 사이의 변동 중에 수질 변화는 많지 않다. 틀린 말이죠. 많아요. 유량이 많아지면 상대적으로 수질이 좋아져요. 하천수의 구성 성분은 계절이나 인근 지형에 따라 달라지는 게 당연하죠. 9번 문제로 들어가겠습니다. 다음 중 혐기성 분해 처리에 해당하는 하수 처리 방법이 뭐냐라고 물어봤네요. 혐기성 분해라고 하는 것은 뭐죠? 산소가 통하지 않게 하는 거예요. 살수여상법, 이거는 호기성이에요. 활성온이법 호기성입니다. 산화지법 호기성, 부패조, 이게 혐기성이에요. 이 부패조라고 하는 말을 우리가 정화조라는 말로 보통 쓰고 있어요. 같은 말이에요.
살수여상법이라고 하는 것은 하수를 막 넓은 지역에 하수를 놓고요. 여기에다가 예를 들자면 이렇게 수차 같은 거를 설치를 해서, 물론 방법이 여러 가지가 있는데 그 중에 하나를 설명드리는 거예요. 수차 같은 거를 설치를 해가지고 이걸 계속 돌려요. 천천히. 그러면서 이 물이 여기에 이렇게 물레방아처럼 이렇게 돼 있거든요. 그래서 이 물이 이렇게 올라가서 여기서 쏟아지게 하고 다시 이렇게 퍼서 이렇게 올라가서 쏟아지게 하고, 이게 이제 무슨 작용을 하냐면은 산소를 공급하는 작용이에요. 여기에 그런 것은 이제 살수여상법이라고 하고, 활성온이법이라고 하는 것은 폐수가 일단 들어오면 그 중에 20, 30%만 들여보내고 7, 80%는 그 공기 중에 특히 이제 미생물이, 호기성 미생물이 많은 그런 물하고 이렇게 믹싱을 해요. 그래서 이거를 이제 산화 처리하는 방법이고요. 산화지법이라고 하는 것은 안정지법이라고 하는데, 호기성 세균과 조류라든지 이런 광합성 작용을 하는 거를 섞어요. 그래서 이쪽에는 호기성 세균을 놓고 이쪽에는 조류를 놓고 해서 이 광합성을 함께 하게 해서 이건 훨씬 더 강력한 산화법이죠. 예, 이런 것들을 이제 호기성 분해 처리다, 이렇게 세 가지 이런 거를 호기성 분해법이다라고 얘기할 수 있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겠고요. 10번으로 넘어가겠습니다. 다음 중 카드뮴으로 인해 발병하는 중금속에 의한 식중독이 뭐냐 라고 물어봤네요. 예, 이거는 이타이 병입니다. 비중격 천공, 이 콧구멍이 뚫리는 거예요. 이거는 이 콧구멍이 뚫린다라고 하는 거는 뭐 평소에도 뚫려 있는데요. 콧구멍이 그런 의미가 아니고 좌측 콧구멍과 우측 콧구멍 사이에 그 뼈가 있잖아요. 얘가 녹아서 구멍이 뚫린 거예요. 이거는 이제 유가 크롬이 주 원인이 되고, 만성 폐색성 폐질환, 이거는 이제 주로 타르, 담배 피워서 발생하는 거예요. 타르에 의해서, 미나마타병은 수은에 의해서 중독되는 거다. 이렇게 이제 말씀드릴 수 있겠고요. 11번 문제로 넘어가겠습니다. 다음 중 우리나라에서 발생하는 장티푸스의 가장 효과적인 관리법이 뭐냐? 라고 물어봤네요. 예, 이거는 환경위생을 철저하게 하는 게 우선 제일 급해요. 순화독소 접종은 이거는 이제 통상 이쪽하고는 관계없고요. 파상풍이라든지 디프테리아라든지 이런 이제 감염병 관련된 부분이고요. 농약 사용을 자제하라고 하는 것은 뭐 예를 들어서 고엽제 후유증이라든지 이렇게 농약 피해하고 관련된 거고, 공기정화하고 관련된 건 이제 폐질환하고 관련된 쪽으로 이제 이야기를 할 수가 있겠습니다. 계속해서 12번 문제로 넘어가겠습니다.
다음 중 고열 장애, 장래가 아니고 장해죠. 장해로 인한 직업병이 아닌 것을 물어봤네요. 이거는 뭐 점수 주려고 낸 문제죠. 예, 왜냐하면 이게 열, 일사병도 이게 뭐 열하고 비슷하잖아요. 이렇게 벌써 지문의 성격에서 벌써 열하고 나타나잖아요. 이렇게. 참호족은 뭐예요? 고열과 정반대예요. 저체온증에 의한 국소 저체온증에 의한 동상 이런 거를 참호족이라고 얘기를 하는 겁니다. 13번 문제로 넘어가겠습니다. 다음 중 멜라민에 대한 설명으로 잘못된 것이 뭐냐라고 물어봤네요. 예, LD50은 3.2g per kg 이상으로 독성이 낮다. 맞는 말이에요. LD50이 뭐죠? 예, LD50은 대상 개체의 50%가 죽는 그런 정도의 독소량을 얘기하는 거예요. 그게 이 몸무게 킬로그램당 3.2g이면 예를 들어서 사람이 통상 50kg이라고 할 때 150g이라는 뜻이잖아요. 그러니까 이거는 독성이 엄청나게 낮은 거죠. 이 숫자가 낮을수록 숫자 작을수록 독성이 큰 거예요. 많은 양의 멜라민을 오랫동안 섭취할 경우 방광결석이나 신장결석 등을 유발할 수 있어요. 잔류 허용 기준상 모든 첨가물에서, 모든 첨가물에서 불검출되어야 한다가 틀린 말이에요. 생체 내 반감기는 3시간으로 분해된 것은 바로 오줌으로 배설된다. 맞는 말이죠. 예, 14번 문제로 넘어가겠습니다. 다음 중 병원체가 인체에 침입한 후에 자각적, 타각적 임상증상이 발병할 때까지의 기간, 그러니까 침입한 후 발병할 때까지 기간을 나타내는 말은 잠복기다. 전염기는 감염이 돼서 타인을 감염시키는 기간이에요. 세대기는 세균이 감염된 이후에 증식하고 죽는 데까지, 그러니까 없어질 때까지, 소멸될 때까지 기간을 세대기라고 그래요. 이환기는 질병이 발현한 기간을 이환기라고 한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겠고, 15번 문제로 넘어가겠습니다. 다음 중 오염된 식품에 의해서 식중독이 발생한 경우에 취식 후 가장 빨리 증상이 나타나는 질병이 뭐냐라고 물어봤네요. 황색 포도상 구균이에요. 황색 포도상 구균은 통상 3시간, 리스테리아는 평균 3일, 장구균은 평균 10시간, 살모넬라는 통상 12 내지 36시간, 예, 16번으로 넘어가겠습니다. 다음 중 세균성 식중독의 감염 예방 대책으로 거리가 먼 것이 뭐냐? 라고 물어봤네요. 비활동성 폐결핵 환자의 식품 조리를 금한다. 예, 이거 여기다 떡하니 답을 하기가 딱 쉬워요. 아니죠. 맞는 말로 생각을 하기가 쉬운데 이게 실은 답입니다. 예, 왜 그러냐면 폐결핵 환자 그러면은 으시으시 하잖아요. 식품 조리를 금하는 게 맞을 것 같잖아요. 비활동성일 때는 아니다. 식품은 물론 B형 간염도 감염병이잖아요. 그렇지만 식품 조리를 할 수 있어요. 왜냐하면은 B형 간염은 혈액에 의해서 감염되기 때문에 비말이라든지 이런 거에 의해서 감염되는 게 아니니까 상처가 나거나 하지 않는 한은 식품 조리에 문제가 없다. 식품은 냉장, 냉동 보관하여 오염균의 발육 증식을 방지한다. 맞는 말이죠. 평소에 종사자에 대한 식중독 교육을 철저히 한다. 맞는 말이죠. 조리된 음식은 최대한 빨리 소비한다. 맞는 말이죠. 여기서 빨리라는 기간이 얼마라고 그랬죠? 예. 집단급식소의 경우 2시간이에요. 배식하기 위해서 바깥으로 음식을 꺼내 놓으면 2시간 이내에 소진시켜야 돼요. 17번 문제로 넘어가겠습니다. 다음 중 잠복기가 가장 긴 감염병이 뭐냐라고 물어봤네요. 예, 이건 한센병이에요. 한센병은 짧아야 2년, 길면 40년 걸려요. 발병하는데. 디프테리아는 한 일주일 정도, 파라티푸스, 콜레라 다 마찬가지 한 일주일 정도 이내에 발병된다 라고 이제 말씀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18번 문제로 넘어가겠습니다. 다음 중 세균성 식중독을 A라고 표시하고 소화기계 감염병을 B라고 표시할 때 이에 대한 비교로 잘못된 것을 물어봤어요. 잠복기를 보면 A는 비교적 짧고, 그러니까 세균성 식중독은 비교적 짧고 B, 즉 소화기계 감염병은 비교적 길다. 맞는 말이죠. 예, 식품을 보면 세균성 식중독은 원인물질 축적 기능을 하고 소화기계 감염병은 병원체 운반 기능을 한다. 식품이. 맞는 말이죠. 예. 2차 감염을 보면 세균성 식중독은 빈번하고 소화기계 감염병은 없다. 틀린 말이죠. 감염병인데, 이게 감염병인데 2차 감염이 없다는 게 말이 안 되죠. 그러니까 3번이 틀린 말이에요. 관리는 세균성 식중독은 식품위생법의 대상이고 소화기계 감염병은 감염병 예방법의 대상이다. 맞는 말이죠? 예, 19번 문제로 넘어가겠습니다.
다음 중 공해와 거리가 먼 것을 물어봤어요. 예, 진동, 소음, 공해죠. 예, 소음 공해예요. 대기오염, 공해죠. 수질오염, 공해죠. 식품오염은 공해가 아니에요. 이런 문제가 나왔을 경우 아참은 실수할 수 있어요. 뭐냐? 오염, 오염, 오염. 그러니까 얘들 형제처럼 보여요. 그래서 얘가 답이라고 생각하고 여기다 떡하니 답을 할 수 있어요. 20번 문제로 넘어가겠습니다. 다음 중 병원체가 바이러스인 질병이 뭐냐라고 물어봤네요. 예, 이거는 일본 뇌염입니다. 일본 뇌염이 바이러스고, 회충은 기생충이죠. 예, 결핵은 박테리아, 세균이죠. 발진티푸스는 리케차. 21번 문제로 넘어가겠습니다. 다음 중 개나 고양이 등의 반려동물의 침을 통해서 사람에게 감염될 수 있는 인수공통감염병이 뭐냐? 예, 이거는 톡소플라즈마증이에요. 톡소플라즈마증은 임신한 여성이 감염됐을 경우 유산, 그리고 불임증에 걸릴 수 있고요. 태아가 이상이 생길 수 있어요. 결핵은 소, 특히 우유에 의해서 전염될 수 있죠. 예, 탄저는 소. 물론 이게 이제 초식동물, 우리 대부분 탄저를 옮길 수 있어요. 야토병은 산토끼. 예, 22번 문제로 넘어가겠습니다. 다음 중 B형 간염에 대한 설명으로 옳지 않은 것을 물어봤어요. 감염된 사람의 혈액에 의해 감염된다. 맞는 말이죠? 세균성 감염병이다. 아니에요. 이건 바이러스성 감염병이에요. 제3급 감염병이 맞는 말이에요. 후기에는 황달 증상이 나타나는 게 맞다. 23번으로 넘어가겠습니다. 다음 중 호흡기계 감염병의 예방 대책으로 가장 우선할 게 뭐냐라고 물어봤네요. 호흡기계 감염병은 공기 중의 소립자나 환자의 비말, 재채기, 콧물, 객담 이런 거 있죠. 이런 거에 의해서 감염이 되기 때문에 환자를 격리하는 게 제일 중요해요. 그래서 환자를 색출해내서 격리시키는 게 제일 급합니다. 식사 전 손세척도 중요하죠. 그러나 식사 전 손세척이나 음료수의 소독이나 파리, 바퀴의 구제는 주로 소화기계, 호흡기계가 아니고 소화기계 감염병의 예방대책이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겠고요. 24번 문제로 넘어가겠습니다. 다음 중 의료급여의 수급권자에 해당하지 않는 자가 누구냐? 의료급여가 뭐예요? 의료급여.
예, 옛날에 이걸 의료보호라고 얘기했어서, 그러니까 생활 능력이 없기 때문에 국가에서 예를 들어서 질병이 이환됐다 그러면은 치료비를 전액 다 부담하는, 물론 이제 여기 전액이라고 하는 말이 100%가 아닐 수는 있어요. 이제 원칙적으로 어쨌든 국가에서 부담하는 그런 그 사회보장 서비스를 얘기하는 거죠. 국민기초생활보장법의 대상자 맞는 말이죠. 예, 재해구호법상의 대상자 맞는 말이죠. 생활유지 능력이 없거나 생활이 어려운 자로 대통령령으로 정해진 자 맞는 말이죠. 6개월 미만의 실업자, 예, 틀린 말이죠. 실업자는 의료급여 대상이 아닙니다. 의료급여 대상을 보면 국민기초생활보장법에 의해서 근로능력이 없는 18세 미만이나 65세 이상자, 국가유공자, 사회복지시설 수용자, 인간문화재, 이재민, 북한 이탈주민, 의상자, 의사자의 유족, 성병 감염자, 광주 민주화운동 관련자, 이런 사람들이 제1종 대상이고요. 제1종 대상이 아닌 사람 중에서는 근로능력이 없는 사람이 2종 대상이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25번 문제로 넘어가겠습니다. 다음 중 평균 수명에서 질병이나 부상으로 인하여 활동하지 못하는 기간을 뺀 수명을 뭐라고 하느냐라고 물어봤네요. 이거는 건강 수명이라고 합니다. 자연 수명은 뭐죠? 예, 사고나 질병으로 죽지 않은 수명이에요. 기대 수명은 특정 기간, 이제 시점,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오늘부터 라고 볼 수 있는 거죠. 특정 시점 이후 남아있는 수명을 기대 수명이라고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평균 수명이라고 하면은 무슨 말과 같으냐면 0세, 그러니까 지금 막 태어난 애의 기대 수명과 평균 수명 같은 말이에요. 비례 수명이라는 말은 이건 이제 일상적으로 안 쓰는 말입니다. 이렇게 이제 보시면 되겠고, 이렇게 해서 이제 25문제를 모두 마치고 공중보건 기출 3번에서 다시 보겠습니다. 공중보건 기출은 4파트로 나눠서 말씀드릴 건데요. 공중보건이라고 그 제목을 붙인 거는 지금 현재 조리기능사 시험을 볼 때 공중보건이라는 과목이 없는데 왜 공중보건이 갑자기 튀어나왔나 이렇게 이제 생각을 하실 수 있는데, 식품위생 중에서 보건위생 부분을 공중보건이라는 말로 제가 지금 따로 떼낸 거예요. 워낙 성격이 달라요, 일반 식품위생하고. 그렇기 때문에 그 보건위생 부분을 따로 떼서 네 차례에 걸쳐서 얘기를 하려고 하는 거니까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